신봉수 목사입니다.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. 어, 진 목사님께서 저에게 카톡 하나를 보내줬는데 불경일사일지라는 카톡입니다. 한 가지 일을 경험하지 아니하면 한 가지의 지혜가 자라지 못한다는 의미인데, 우리가 살면서 늘 염두에 두어야 할 세 가지의 마음을 새깁니다. 해가 첫 번째, 인간의 좋은 습관 세 가지. 우리 전체적으로 예, 해당이 되겠습니다. 일하는 습관, 그리고 운동하는 습관, 그리고 공부하는 습관. 두 번째, 아, 인간을 감동시키는 액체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땀과 눈물과 피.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남에게 주어야 할 세 가지가 있는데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. 두 번째는 슬퍼하는 사람에게 위안이 된다. 세 번째는 가치 있는 사람에게 올바른 평가. 크게 네 번째는 내가 진정 사랑해야 할 사람. 첫 번째, 현명한 사람. 두 번째, 덕 있는 사람. 세 번째, 순수한 사람을 사랑하라. 반드시 소유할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 인간에게 건강과 재산과 친구랍니다. 여러분 건강 돌아보시기 바라고, 또 재산, 돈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친구 있어야 됩니다. 살면서 한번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가 있는데 시간, 그리고 말, 그리고 기회입니다. 기회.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살아가는데 가장 가치 있는 세 가지가 사랑, 그리고 자신감, 그리고 긍정적 사고입니다. 여덟 번째는 성공적인, 성공인으로 만들어주는 세 가지는 내가 먼저 근면해야 되고, 진실성이 있어야 되고, 헌신과 전념을 해야 된다. 아홉 번째는 실패자로 만들어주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폭음, 자만, 알록 아집입니다. 그리고 분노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, 인생에서 한번 무너지면 다시 쌓을 수 없는 것 세 가지가, 첫 번째는 존경, 두 번째는 신뢰, 우정입니다. 어, 카톡에 귀한 내용들, 불경일사일지를 보내주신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신봉수 목사였습니다.